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부터 제가 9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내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두 가지 방향으로 사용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면서 살고 또 하나는 세상을 향해서 드리면서 바치면서 쓰면서 살아갑니다. 둘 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의 가치를 나타내는 가장 소중한 가치를 거기에 가지고 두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바른 개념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릴 때에는 그 가치가 뭐냐 하면 믿음의 제사라고 하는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믿음으로 그리고 제사의 성격을 가지고 제물의 성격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세상 사람을 향하여 드리는 것은, 바치는 것은 사랑의 봉사라고 하는 개념을 갖습니다. 이것은 헌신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을 향해서 내 것으로 봉사하는 가치를 갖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게 주어진 어떤 것을 바치고 어떤 것을 드리고 어떤 것을 희생한다고 하는 의미가 있을 때 하나님께 하는 것과 세상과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것에는 전혀 다른, 전혀 같지 않은 뜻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날 예수님께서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아마 그 당시에 나병 환자였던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아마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아마 그곳에서 잠시 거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들어가셔서 아마 이제 그들과 함께 앉아 있으면서 식사를 하실 때 한 여자가 예수님에게 가까이 다가오더니 아주 귀하고 순전한 향유를 가지고 와서 그 예수님의 머리에 그것을 붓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좀 식사가 끝난 다음에 좀 모든 질서가 이렇게 자리를 잡은 후에 그 향유를 붓는 의미를 설명을 하거나 그랬으면 좋을 텐데 지금 식사하실 때에 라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식사 중이었는 것 같은데 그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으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자연히 이야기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만이 그 여자가 행한 일을 내게 좋은 일을 했느니라 말씀하시고 이 여자가 행한 일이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서 항상 아름다운 이야기로 전파되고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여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예수님과 반대의 생각을 가졌습니다. 즉 그것은 무엇인고 하니 이 여인의 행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이 행동이 예수님께는 믿음의 제사라고 하는 성격으로 구별이 되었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게 사랑의 봉사로 가야만 하는 행위로 볼 수밖에 없는 결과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어떤 사람이 재물을 씁니다. 당연히 이 재물을 쓰게 되면 사람들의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잘했다, 못했다, 많이 했다, 적게 했다 등등 이야기가 많게 됩니다. 특별히 교회 같은 데서 특별한 헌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때에 당연히 사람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아, 어려운 중에도 많이 했네. 아니, 저렇게 많은데 저렇게 적게 헌신을 했네. 뭐 잘했네, 못했네, 많이 했네, 적게 했네, 크게 했네, 좁게 했네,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사람들의 입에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떤 공동체에서 생활을 할 때 어떤 행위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이 행위가 주님이 보시기에 영적인 가치를 가지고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의미로 주님께서 받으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이 향유를 부은 사건을 가지고 오늘 여기에 나타난 사람들이 크게 세 가지 사회적 개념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제일 첫 번째 보세요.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을 때 거기에 어떤 사람이 화가 났습니다. 아, 이 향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팔아 나누어 줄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저걸 예수님의 머리에 그냥 부어버리고 말다니, 이렇게 행동을 힐난하면서 아주 날카롭게 비판을 하면서 분노를 일으켰어요. 가끔 말이죠. 이제 지하철 같은 걸 타고 가다가 그 지하철에서 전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큰 소리로 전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뭐 누가 듣거나 말거나 자기가 할 전도의 내용을 다 떠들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쫙 지나갑니다. 거기에 많은 교인들도 있을 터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행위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을 하는가 하면, 아, 좀 신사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공중이 애용하고 그 다음에 공중도덕을 지켜야 되는 자리에서 저렇게 큰 소리로 시끄럽게 자기 종교에 대하여 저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비판을 합니다. 가끔 말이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마음속에 분노를 일으키고 꼭 저렇게까지 해야 전도가 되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나 영적인 개념에서 생각을 해보면 가끔 저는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면, 참 저 사람 용기가 대단하다.
저렇게 남이 뭐 비판을 하거나 다른 사람이 욕을 하거나 다른 사람이 눈살을 찌푸리거나 상관하지 아니하고 저렇게 과감하게 담대하게 용기 있게 전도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가. 가끔 뭐 길거리에서 혹은 제가 이제 여기 녹양역에서 내려서 들어올 때 보면 그 역전 앞에서 말이에요. 어떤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젊은이들이 막 악기를 연주하면서 막 열정적으로 예수를 믿으라고 이렇게 전도하는 것을 보거든요. 그런 것을 볼 때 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는 분노가 일어나기보다는 부끄러움이 느껴져야 되는 것인데, 오히려 마음속에서 사회적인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공중도덕 그리고 질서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비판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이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분노하고 화를 내고 왜 저런 행위를 하느냐고 야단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이 하는 소리란 말이에요. 영적인 가치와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아니하고 사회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잠잠하라, 조용하라, 하지 마라, 예수를 말하지 마라, 영적인 것을 표현하지 말라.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께 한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버려둬라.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판단에 대하여 그 가치를 정해주시는 이는 세상이 아니라 주님이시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의 영적인 행위에 대하여 분노하면 안 됩니다. 가끔 말이죠. 또는 교회 같은 데서 함께 이제 기도를 할 때 어떤 사람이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서 막 큰 소리로 기도를 해요. 그러면 옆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사람이 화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여러분, 다른 사람이 지금 마음에 격동이 일어나고 감동이 일어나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큰 소리로 찬송하는 게 왜 화가 나는 일입니까? 자기도 한번 그렇게 큰 소리로 기도해보고 자기도 한번 그렇게 큰 소리로 목이 쉬라고 터지라고 한번 찬송을 불러볼 마음은 일어나지 않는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영적인 은혜, 그 순간 내게 일어나는 영적인 감동과 감흥은 다른 것으로 제어할 수 없으며 억제할 수 없으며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 거룩한 의미를 지금 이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이 영적인 어떤 행위를 하거나 헌신을 할 때에 분노를 일으키기보다는 내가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깊은 부끄러움을 느끼고 혹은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깊은 반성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를 칭찬하고 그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이 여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 이 사람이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겠도다. 벌써 이 사람은요, 그 향유의 가치를 무엇으로 지금 평가하는가 하면은, 무엇으로 지금 계산하는가 하면은 그 당시에 통용되고 있는 화폐 단위로 즉각 반응을 합니다. 300데나리온 이상. 자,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여러분 되어지는 모든 사람들의 일과 사람들의 가치와 사람들의 능력을 무엇으로 평가합니까? 돈의 가치로 평가를 합니다. 얼마 받느냐? 그게 얼마나 하는 거냐? 그게 얼마나 보상이 되는 거냐? 여러분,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어떤 사고를 당해서 죽으면 그 사람이 죽은 것에 대해서 벌써 이제 맨 처음에는 슬픈 이야기, 그 다음에 사고에 대한 책임 이야기 등등 다 얘기가 나오지만 나중에는 전부 무엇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 아니? 얼마의 가치로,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무엇이 없으면 못 산다고 생각을 하는가 하면은 돈이 없으면 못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위하여 내 것을 나누어 주고자 하는 의미를 생각을 할 때 우리는 언제든지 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돈이 없으면 남을 도와줄 수 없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명확하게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금 이 시대의 문화를, 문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힘을 무엇에 두는 거 아니? 돈에다가 둔단 말이죠. 그래서 뉴스를 보면 뉴스의 맨 마지막에는 항상 무엇이 들어가는 거니? 오늘 주식이 얼마나 올랐다, 얼마나 내렸다, 달러가 얼마나 올랐다, 얼마나 내렸다, 맨 부동산이 올랐다 내렸다, 물가가 올랐다 내렸다, 맨 그런 이야기로 여러분 우리의 귀는 지금 점점 점점 더 돈의 가치로 익숙해져 갑니다. 여기 지금 이 사람은 이 여인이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을 귀하고 아름다운 행위 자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제사의 가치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물질적인 가치로 보기 때문에 300데나리온 이상이라고 하는 말로 이 표현을 아주 극렬하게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서 바치는 헌신을 얼마짜리 헌신의 가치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돈의 가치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많이 바쳤다고 자랑하고 있는 그 서기관들, 율법사들, 그 다음에 부자 이런 사람들이 성전에 나와서 바치면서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면서 저 사람은 소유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바친 사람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오히려 작은 두 렙돈을 성전궤에 넣는 여인의 헌신을 보시면서 저 사람의 헌신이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아름답고 훨씬 더 훌륭한 것이라고 칭찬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돈의 가치를 가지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고자 하는 거룩한 헌신의 태도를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서 돈의 가치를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이 바치는 사람이냐, 많이 바치는 사람이냐, 크게 바치는 사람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 귀한 것이냐, 순전한 것이냐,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시작되는 초엽에 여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기름을 부을 때 그 기름의 성격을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매우 값진, 이렇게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곧 순전한 이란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즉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치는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그것이 뭐 많든지 적든지가 문제가 아니라 값진 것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을 때에는 순전한 가치를 가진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치는 헌신이 값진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치는 헌신이 순전한 것이라고 하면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이며 가장 아름다운 헌신이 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목 직분을 뽑을 때 얼마나 헌신을 많이 크게 하느냐, 여러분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왕왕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금을 했느냐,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얼마나 큰 헌금을 하느냐, 여러분 이걸 가지고 오늘날 교회에서 교회 직분이 논해지고 그 다음에 사람의 가치가 논해지는 것은 대단히 은혜롭지 못한 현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그가 하나님 앞에 값지게 헌신하고 그가 얼마나 순전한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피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이 본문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겠도다. 가난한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은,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갈 때 고아와 과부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 곁에 항상 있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살피는 일에 대하여 결코 소홀히 하지 말아라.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그들이 가진 것이 부족해서 먹을 것이 없거나 그렇거든 너희들은 그들을 위하여 배려해주라. 그래서 추수할 때 일정한 열매를 남겨두게 하셨고 밭에서 추수할 때에 밭에 떨어진 땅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게 하셨고 밭에 한 모퉁이에 추수할 것들을 남겨두어서 그 동네의 고아나 과부들 그리고 나그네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양식으로 가져다가 먹을 수 있게 여유를 주라고 그렇게 사랑을 베풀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양에게는 너희는 내가 주리고 내가 배고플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너희는 나에게 먹을 것을 마실 것을 그리고 입을 것을 그리고 거할 것을 주었느니라. 여러분, 염소에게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내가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 주지 않았고 너희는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언제요? 우리가 언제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세상을 살면서 힘들게 사는 사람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리라. 이것은 굉장히 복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인데 나는 너희와 항상 같이 있지 않는다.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영적인 생활이라고 하는 건, 영적인 헌신이라고 하는 건 종말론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안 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늘 안 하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안 하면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는 그냥 물질적인 것이 되고 육체적인 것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항상 우리와 더불어 있으므로 언제든지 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 것이고 다르다고 하는 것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11조를 바치고 감사헌금을 바치고 건축헌금을 해서 건축을 하고 여러분 이러는 것을 얼마나 많이 비판을 합니까? 차라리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면 훨씬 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예수님은 가만 내버려 두어라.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 그들은 너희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느 때라도 자유롭게 도와줄 수 있는 것이지만은 믿음의 제사, 즉 나에게 하는 영적인 헌신은 기회가 있는 것이고 때가 있는 것이고 그 때를 놓치면 가치를 잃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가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할 때 목적을 잃어버린 헌신이 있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때 하나님 앞에 물질을 바칠 때 그 물질이 쓰여져야 할 정당한 가치가 이미 지나가 버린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행한 것이 아름다운 행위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행한 것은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지금 마가복음 14장은 이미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원수들에게 사로잡히셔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고난을 받아야 될 때가 가까이 오셔서 이제는 예수님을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으며 기회가 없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러고 도망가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가고 다 흩어지게 될 때가 왔는데 이제 이 여인의 향유를 부은 이 사건은 예수님 앞에 그 예수님의 미래를 준비하는 영적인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여인의 행위는 가난한 사람에게 바치는 사랑의 봉사, 어려운 사람에게 주는 사랑의 봉사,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래를 준비하는 예언적 의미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의 행위는 이제 이 세상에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져야 되고 그들은 끊임없이 이 이야기를 들어야만 되는 이야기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 여인을 보세요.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이 향유를 준비하면서 이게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아니겠죠. 자기를 위해서 이미 준비했던 것이겠죠. 그러나 그는 적당한 때에 어떤 감동을 받았는지 그것을 예수님에게 부어드립니다. 예수님에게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에게 바쳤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셨을 때 동방의 박사들이 먼 곳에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에게 경배하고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예물로 드린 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이 향유는 당시에 동방 박사들이 바쳤던 향유와 같은 의미를 가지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서 내려진 바 된 이후에 그를 위하여 몸에 바르기 위하여 준비했던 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향유와 같은 영적인 의미를 갖는다, 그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이 여인이 하는 행위가 이 세상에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사람에게 기분 좋게 해주고 사람을 아름답게 해주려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으시고 죽으심을 예비하는 거룩한 가치를 가진 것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위가 아름답고 정당하고 옳은 것이라고 칭찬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아직도 남은 세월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에게 바쳐야 되는 믿음의 제사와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해야만 되는 사랑의 봉사를 명확하게 구분을 하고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할 수 없는 영적인 제사에 대하여 항상 존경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헌신을 격려해주고 그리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그와 같은 길을 걷고자 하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함께 사랑을 베푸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여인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비판에 대하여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뭐 비싼 것이다 값싼 것이다 귀한 것이다 아니다 하는 이야기에 대하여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오직 예수님만 보이고 오직 예수님만을 위하여 바치고 예수님께만 드리는 헌신의 가치를 그 마음속에서 불꽃같이 일으켜서 그에게 다 쏟아부을 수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항상 이 믿음의 제사를 소중하게 여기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사를 드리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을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사랑의 봉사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제사를 바치는 거룩한 생활도 아름다운 것임을 깨달아 늘 주님께 아름다운 제사를 드리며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대강절을 맞이해서 우리 주님 오신 날을 기억하며 달려가고 있는데 하나님 믿음의 제사를 잘 준비해서 귀한 것 그리고 값진 것, 이 세상의 다른 것으로는 비교할 수 없는 순수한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자신의 마음과 신앙을 쏟아붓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